이런 동네, 저도 우리 동네에 다 이랬었어요. 오빠 생각. 오빠 생각 나나, 옛날 짝사랑하던 이웃집 누구 생각나나 하여튼간 한번 불러볼까요, 같이?
네.
시작. 뜸북 뜸북 뜸북새 논에서 울고 벚꽃 벚꽃 벚꽃새 숲에서 울 때 우리 오빠 말 타고 서울 가시며 희던 구두 사가지고 오신다더니. 그 오빠 여기 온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코스모스 핀 가을이 왔어요. 가을. 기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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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록이 북에서 울고 북에서 울고 귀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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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뚤하니 슬피 울건만. 서울 가신 오빠는 서울 가신 오빠는 소식도 없고 나뭇잎만 우수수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빠가 왔는데 겨울이 왔네. 이 하얀 겨울이 왔을 때 생각나는 노래. 우리들 마음에 빛이 있다면
그게 근데 눈, 거기에 왜, 그게 눈하고 상관없어요.
겨울엔 겨울엔 하얄 거예요. 산들도 지붕도 하얀 눈으로 하얗게 하얗게 덮인 속에서 깨끗한 마음으로 자라니까요. 와, 이 깨끗한 마음을 이렇게 잘하셨잖아요. 그렇죠?
네.
근데 겨울에 그리고 상관이 없다고 하셨는데 왜냐면 여기 지붕이 하얗잖아요.
네.
지붕이 하얀 게 아니고 자기 머리가 하얀데 왜 그러냐고 그러시는 거야. <laughs> 어렸을 때 이게 일 절이 이제 파랗게 파랗게, 이 절이 하얗게 하얗게. 제가 여기다 그냥 넣어서 해본 거예요. 또 이, 이때 이 눈이 하얗게 오면은 우리 예산에 저쪽 삽교 천 근처로 가면은 산이 없어요, 우리 동네는. 그래서 꽁 있잖아요, 꽁.
네.
꽁을 <laughs> 쫓아가서 잡았어. 그걸 도시 사람들하고 산골에 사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해요. 근데 꽁은 이 하얀 눈이 왔을 때 배가 고프죠? 힘이 없지요?
아,
몇 번 날르는데 날를 때 앉은 데 가보면 발자국이 쭉 나죠? 그럼 또 막 거기 쫓아가면 또 확 날러.
어.
그게 한, 한 네 번 정도 날르면 더 이상 못 날르고 쿡 베겨요. 쿡 잡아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옛날 노래를 우리 농촌 풍경, 이게 저기 최순애 이 선생이 그 수원 밑에 화성에 살았거든요. 이게, 이게 거기 수원, 수원 뭐, 뭐 있잖아요, 그거.
음.
예, 예. 그래서 여기 보면은, 아, 어떻게 그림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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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벼, 벼 보세요. 벼, 벼, 벼.
네.
벼 그림. 그래서 이런 거 보시는 거예요. 이런 거. 예. 이게 공부하려고 책 보는 게 아니고, 예. 하, 메뚜기, 땅개비, 뭐, 숱하게 잡았지요. 아버지가, 아버지가 소, 소보다 더 많은 일을 하셨지, 옛날에. 그 지게 다 지고. 일 다 끝나고, 이제 소, 꼴, 우리 깔이라고 그러는데 풀 해서 이제 먹일 거 해서 한 짐 지고 오시면서 그때 방아개비, 우린 땅개비라고 그랬거든요. 그거 잡아서 모자에다가 다 넣어놓는 거예요. 그리고 아버지가 이제 우리 처가집 살 때 거기 방에 오셔가지고 이제 바깥에서는 튀어나가니까 방에 오셔가지고 <laughs> 이거를 딱 열면은 땅개비가 우스스 쫙 떨어지는 거예요. 막 우리 막 그거 잡느라고 거먹으려고. 예. 아, 또 이게 제가 이거 어렸을 때 자꾸 얘기하면은 끝이 없어가지고 도시 사는 사람들은 나보고 동화 쓰래요. 그거. 개구리 뒷다리 얼마나 그걸 잡아서 구워 먹었어요. 개구리 뒷다리. 나중에는 뭐까지 잡은 줄 아세요? 제가? 참새는 저리 가라고요. 참새, 멧, 멧새, 뭐 까치, 뭐 까치도 잡았어요. 그 정도만이 아니고 제가 초등학교, 지금 초등학교 옛날 국민학교 때요. 저 땅꾼이었어요. 땅꾼.
뱀?
네. 구렁이를 잡아서 여기 뭐가